안녕하세요. 이번 발표를 맡게 된 지능형 신경공학 연구실 소속 김우진이라고 합니다. 오늘 발표할 내용은 Identification of Early Vascular Dementia Patients with EEG Signal입니다. Paper information으로 저널은 IEEE Access이고 impact factor는 3.476, computer science 분야에서 현재 Q2급 논문입니다. 제가 이 논문을 고르게 된 이유는 뇌파 관련 뉴스를 볼 때마다 현재 여러 지역에서 무료 뇌파 검사를 실시하고 이것을 가지고 치매를 검사하고 미리 예방하는 것들을 볼 수 있었는데, 이것에 관심이 생겨 본 논문의 내용인 치매 예측 분류 관련 논문을 찾게 되었습니다. 본 실험에 참가한 피험자는 총 36명으로 15명의 VAD 환자와 21명의 정상인들을 대조군으로 실험을 진행했습니다. 여기서 VAD는 혈관성 치매 환자로 아시안계 인종에서 주로 발생하는 치매의 종류라고 합니다. 뇌파 측정은 10-20 시스템을 이용한 32개의 채널로 측정되었고 sampling rate는 500Hz였습니다. 다음 표는 두 그룹의 통계 정보를 보여주는 표로, 통계적 테스트는 연령이나 학력에서 두 그룹 간의 유의미한 차이가 없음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러나 성별 분포는 환자와 정상인 간의 유의미한 차이가 있었다고 합니다. 패러다임으로는 위의 그림과 같이 화면에 빨간색과 초록색 원이 80ms 기간 동안 표시되었고 1000에서 1200ms 사이의 무작위 시간 이후 다시 80ms가 표시되는 것을 총 300번을 반복했다고 합니다. 이때 초록색과 빨간색 비율은 1대4 정도였고, 움직임으로 인한 노이즈를 최대한 줄이기 위해 오른손 검지만을 이용하여 표적에 반응하도록 제시되었다고 합니다. 전처리로는 역치 감소 알고리즘 방법을 이용하여 EOG를 제거하였고 0.5에서 30Hz의 bandpass 필터와 자극 이후 0에서 400ms로의 epoch을 하였다고 합니다. 여기서 전에 패러다임에서 정확하게 맞춘 것만을 이용했다고 합니다. 본 논문에서 이용된 특징은 DTF라고 불리는 Direct Transfer Function이라는 것으로, 제가 모든 공식을 다 이해하지는 못하였는데 간단히 뇌 내의 정보 흐름을 나타내는 것으로 0이면은 정보 흐름이 없고 1이면은 정보 흐름이 많다는 것을 의미한다고 합니다.
다음으로는 분류기로 LDA, BP라고 불리는 Backpropagation과 SVM 총 3개가 이용되었습니다. 여기서 오른쪽 그림과 같이 Leave One Out Cross Validation이 이용되었고, 한 명의 피험자를 제외하여 나머지 피험자로 분류기를 학습하는 것을 반복하여 모든 피험자가 학습되기까지를 반복했다고 합니다. 성능 평가로는 정확도 AUC라고 불리는 곡선 아래 면적, 그리고 True Positive와 False Negative를 이용한 민감도와 특이도를 계산하여 성능을 평가하였다고 합니다. 여기서 AUC라고 불리는 곡선 아래 영역은 분류 모델의 성능을 보여주는 값이라고 합니다. 결과를 설명하기 전에 간단히 LDA와 SVM과 달리 익숙하지 않은 Backpropagation에 대해 간단히 설명하자면은 ANN의 일종으로 인풋과 아웃풋 값을 알고 있는 상태에서 신경망을 학습시키는 방법으로 각 layer에서의 weight 값은 랜덤으로 주어지고 이후 학습하는 방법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결과입니다. 여기서 갑자기 Fisher score가 등장하는데 SVM 분류기는 불균형 샘플의 분류 문제를 더욱 효과적으로 대처할 수 있기 때문에 SVM에서만 Fisher score라는 특징을 이용하여 분류기 훈련을 진행했다고 합니다. Fisher score의 특징으로는 고유한 클래스 차이를 반영하는 기능의 잠재력을 평가하는 방법이라고 합니다. 왼쪽 표를 확인해 보면 Fisher score를 이용한 SVM이 정확도 86%로 가장 좋은 성능을 확인할 수 있었고, 다른 LDA와 BP도 80% 이상으로 높은 정확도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오른쪽 그림에서는 곡선 아래 면적 AUC를 확인할 수 있었는데, 빨간색 BP가 가지는 곡선 아래 면적이 가장 넓은 것을 확인할 수 있었고, 그로 인해 BP가 가장 좋은 점수를 받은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여기에서는 정확도 ACC와 반대로 SVM이 다른 두 그룹보다 AUC가 낮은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본 논문은 분류기의 정확도가 80% 이상의 정확도를 보여 치매 환자 분류의 가능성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아쉬운 점은 초반 학력의 차이를 보였었는데 이것에 관한 언급이 따로 없어 아쉬운 점이었었지만, 그래도 제가 읽었었던 대부분 논문에서는 비교 대상에 대해서 통계 비교까지 하는 것을 따로 본 적이 없는 것 같은데, 이렇게 성별, 나이, 학력과 같은 것들을 비교하여 실험을 설계하는 것이 흥미로웠던 것 같습니다. 또한 의문인 점으로는 feature score가 갑자기 들어간 감이 있어 이것을 왜 썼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고, 또한 왜 SVM에서만 쓰였는지에 대한 아쉬움이 남았었던 것 같습니다. 이것을 읽으면서 본 논문에서는 어려운 분석이 없어 보이는데 IEEE라는 저널에 실려 이 논문은 어떻게 해서 좋은 저널에 실릴 수 있었을까 생각하게 되고, 또한 제가 진행 중인 프로젝트가 좋은 저널에 실리려면 무엇을 중요하게 생각하여서 논문 작성을 진행할지 생각이 들게 하는 논문이었던 것 같습니다. 오늘 발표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